제 생각에 저는 가히 이 앰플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만큼 피부 진정이나 장벽 강화에 좋아서 피부과 의사분들이 추천하는 제품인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루민입니다. 오늘은 올리브영 신상템 픽 가져왔습니다. 최근에 나왔지만 요거 올리브영에서 곧 뜰 것 같다, 정말 곧 핫해질 것 같다 하는 제품 위주로 제가 골라서 가져왔으니까 바로 시작해보시죠. 앰플 두 가지랑 크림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첫 번째, 이니스프리 레티놀 그린티 PDRN 스킨 부스터 앰플이에요. 이니스프리가 이 레티놀 시카 흔적 앰플 정말 히트 쳤잖아요. 제 생각에 저는 가히 이 앰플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기존에 흔적 앰플에 들어가 있던 레티놀 성분 여기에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추가로 요즘에 피부 재생의 특효로 알려지고 있는 PDRN이 같이 배합되어 있는 앰플입니다. 그래서 레티놀은 전체적으로 피부 재생에 굉장히 좋은 성분인데 또 피부 재생에 요즘 좋다고 알려진 PDRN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이 앰플은 정말 피부 재생의 끝판왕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리 이제 피부 재생의 끝판왕이라고 해도 트러블 자국이라든지 흔적이 갑자기 슉 하고 사라지지는 않는데 요거 몇 번만 발라보시면 뭔가 속에서부터 은은한 광이, 속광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피부 컨디션 자체가 좋아지기 때문에 피부 결도 부드러워지는 효과 딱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기존에 시카 흔적 앰플 팬이셨다면 이거는 아마 더 좋아하실 거예요.
지금 8월 올영 픽으로 지금 이 본품을 구매하면은 할인 가격에 살 수 있는데 미니어처까지 챙겨주는 행사하고 있으니까 지금 빨리 사서 한번 케어해보시죠.
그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가장 최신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제로이드 인텐시브 크림입니다.
피부과 크림으로 너무 유명한 화장품이고요. 아마 피부과 다녀보신 분들은 요 제로이드 브랜드 꼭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피부 진정이나 장벽 강화에 좋아서 피부과 의사분들이 추천하는 제품인데요.
아니 요즘에 진짜 뭐 보습크림, 수분크림 이런 걸 다 떠나서 다 전부 다 피부 장벽 자체를 튼튼하게 해주는 장벽크림이다 라고 하는 화장품 브랜드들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또 이제 살펴보면 이거는 왜 장벽 크림이지 하는 좀 과장하는 화장품들도 꽤 있더라고요. 왜냐면 그냥 피부 장벽 자체를 튼튼하게 해준다 하면 저만 해도 솔깃하거든요.
그래서 장벽 크림을 골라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크게 두 가지만 기억해주세요. 첫 번째, 피부 장벽 구성 성분이 배합되어 있는지. 그다음 두 번째는 피부 장벽이 무너지게 되면은 굉장히 건조해질 수 있는데 그 건조한 거를 빠르게 잡아주는 고보습의 텍스처면서 건강하게 좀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는 제형인지, 이 두 가지를 기억해주세요. 이 제품의 특징적인 건요, 당연히 이 피부 구성 성분인 지질과 세라마이드가 함유되어 있고, 뿐만 아니라 이 제형 자체를 조금 칭찬해주고 싶은데 우리 피부층에 있는 그 지질 구조와 굉장히 유사한 MLE 제형 공법이 적용되어 있어서 훨씬 더 우리 피부에 빠르게 흡수되는 그런 제형의 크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좀 빠르게 보습을 제공해주면서 피부 장벽도 빠르게 회복, 강화시켜줄 수 있는 크림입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 건조한 사람들 뿐만 아니라 속건조 개선에도 굉장히 좋은 크림이라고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보습력이 좋다 보면은 사실 좀 번들거리는 거 아닌가? 라는 걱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 피부 피지와 굉장히 구조가 유사한 오일 성분들만 select을 해서 배합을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번들거리는 거 없이 딱 피팅되면서 고보습을 제공해주는 그런 크림입니다. 그래서 장벽이 무너져서 건조해지신 분들 무조건 추천드리고요. 뿐만 아니라 또 겉으로 이 피지가 번지르르한 속건조 타입 분들한테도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습니다. 이 제품이 정말 예전부터 피부과나 오프라인에서 입소문이 굉장히 좋아서 최근에 올리브영을 입점을 하고 런칭 기념으로 올리브영에서 쇼케이스 라이브도 진행을 한다고 해요. 이때 경품도 많고 최대 24%까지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 라이브 때 한번 득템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요, 듀이트리 AC 딥 흔적 진정 앰플이에요. 기존에 듀이트리 진정 흔적 앰플 쓰신 분들 최근에 훨씬 좋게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바로 용량과 흔적 진정 성분이 강화되었는데요. 나이아신아마이드와 비타민 컴플렉스가 훨씬 더 높은 함량으로 강화되었다 보니까 좀 더 트러블 피부 흔적 케어할 때 사용하시면 좋은 앰플이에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형이 가지고 있는 쿨링감과 용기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전체적으로 트러블 피부들 좋아할 만한 그냥 수분감 위주로 느껴지는 앰플인데 정말 시원하면서 빠르게 열감을 낮춰줄 수 있어요. 그래서 특히 여름에 뜨겁게 자극받은 후에 씻은 다음에 나이트 케어 이렇게 싹 발라주면은 정말 차가운 느낌 들면서 이런 쿨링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특히나 트러블 피부들은 사소한 열에 빠르게 이렇게 얼굴로 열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종류의 앰플 사용하시면 좋고요. 용기가 또 일체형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인 앰플 저는 스포이드 타입 쓰면은 은근 이게 조금 불편했거든요. 근데 이게 일체형이다 보니까 손에 이렇게 덜어낼 필요도 없고 바로 이렇게 볼에 찍 짜가지고 도포해서 발라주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 뭔가 좀 더 위생적입니다.
이 제품도 지금 사시면 패드 6매 같이 증정하는 행사하고 있고 또 30%까지 할인해서 지금 올리브영에서 판매 중이니까.
이렇게 세일할 때 한번 챙겨보세요. 오늘은 제가 올리브영에서 새로 나왔는데 정말 괜찮을 것 같은 애들 이렇게 픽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 세 제품 다 신상템이라 그런지 행사도 지금 자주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올리브영 세일할 때 한번 챙겨보시고요. 앞으로 더 좋은 꿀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